주행심사 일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도 안쪽 사 번 블랙강자, 바깥쪽 오 번 은빛 풍경, 외곽으로 육 번 은나래, 빠른 출발로 사 번, 오 번, 육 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. 바깥쪽 칠 번 위너킨까지 삼 위권에 도약해 나오면서 사 번, 칠 번, 육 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 사 위권의 오 번 은빛 풍경, 바로 뒤편 중위권의 이 번 큐피트, 바깥쪽 삼 번 힘찬 역주가 쳐져 있습니다. 사 번 블랙강자, 백두장사와 녹색도시의 자마, 세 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오십사 킬로그램, 주행심사를 첫 출전하는 신마입니다. 바깥쪽 칠 번 위너킨, 튼튼 세상의 자마, 네 살짜리 암말로 부담 중량은 오십삼 킬로그램, 장기 휴양도래마로 재심을 받고 있는 말입니다. 직선주로 사 번 블랙강자가 삼마신차 앞서 있고 이 위권의 안쪽 육 번 은나래, 바깥쪽에서는 문성호 기수의 오 번 은빛 풍경이 삼 위로, 외곽쪽 칠 번 위너킨이 사 위권 쳐져 있습니다. 임재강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는 사 번 블랙강자, 격차를 다시 한번 크게 벌려나갑니다. 이번엔 육 번 은나래, 사 번, 육 번, 오 번 세 마리 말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